오늘의 일정은 오늘 축구 두 탕이거든요. 한 시에 독산역에서 축구를 하고 여덟 시에 월드컵 경기장역에서 이제 저희 팀 축구를 할 건데, 독산역에서는 개인 연습을 하는 거라서 제 공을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이 콘이 낡아서 제가 좋아하는 참립장이 선물을 해줬는데 아까워서 못 쓰다가 오늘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날이. 삼각대 챙기고 개운하게 축구를 하려고 칫솔 치약. 아, 대박 사건. 축구화 챙기는 거 까먹었다. 축구화를 챙깁니다. 무릎 보호대와 발목 보호대, 파스, 물 챙길게요. 이 책을 같이 챙기고요. 챙기고요. 잘하면 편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램, 그램까지 챙기고 이러면 끝! 우와! 아, 그리고 여기 앞에 열정의 키링을 달아줄 겁니다. 열정! 가보자고! 독산 도착. <laughs> 벌써 지쳤는데. 메가커피 가야 돼. 내가 위치 봤어. 이쪽으로 가면 메가커피 나. 어! 팔 떨어져. 그거 넣으면은 무조건 다음날 <laughs> 메가커피 가야 돼.
저 흥민 씨 때문에 여기 온 거거든요. 어, 나왔다! 우와! <laughs> 손흥민 골 넣는 순간 선착순 쿠폰 증정. 오! 와! 골라 골라. 와. 아,
추가하실 상품을 선택해주세요.
근데 어쨌든 그분이 와, 나도 아메리카노 공격적으로 엄청 빵빵 때린단 말이야.
추가하실 상품을 선택해주세요.
그 좁은 공간에서. 네.
이거 손흥민 선수 걸로. 와, 감사합니다. 와, 새거. 와, 감사합니다.
Oh yeah.
가자. 음!
무겁겠다 이거 진짜.
낭만, 낭만 풋살.
어머, 너무 예쁘다.
저희 지금 독산구장 가고 있고요. 무료구장입니다.
저기 보인다 이제.
아, 야, 완전 넓고 새로운데? 알았어. 물.
아, 일로 이쪽이 아니에요?
아, 야, 이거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니까.
아, 나 물도 갖고 왔어.
맛있다.
아, 안양천 어딘 줄 알아? 저번 나 안양천에서 대회 했었는데.
진짜?
어. 우먼스 컵 대회. 근데 거기도 괜찮더라?
아, 오랜만에 진짜 이렇게 큰 데서 타네. 야, 무슨 오랜만이야. 아, 너무 오랜만이다. 야, 우리 아. 토요일에 쳤잖아. 야외에서 말입니다. 여기 거기도 야외다. 낮에 말입니다. 아, 아, 근데 오늘 아웃 좋다. 아, 나 그때 추워가지고. 한미가 준 요 콘을 사용해서 연습을 해볼 거예요.
이야, 찬미님 최고.
야, 아, 커플 신발. 오! 우리만의 구장이에요. 공짜 구장인데 아주 좋군. 아, 이거 괜찮은데? 자주 이용해야겠어.
응? 어.
또 이렇게 가잖아?
응.
이렇게 걷는 거.
어.
두 번째는 이렇게 가다가
응.
가다가 이렇게 가는 거.
보폭을 넓게 멈춰야 된대.
오! 오! 방금 좀 좋았. 오, 김나연 씨 너무 잘하시는데요? 다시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부끄러운데요? 시작. 쟤 왜 이렇게 잘해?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와, 나이스. 왜 이렇게 잘해? 나 저거 제일 안 돼. 아, 이거 못해.
두 시간 반?
두 시간 사십팔 분 정도?
어, 두 시간 사십팔 분.
아, 아 다리가.
손도 덜덜.
어, 다리, 다리. 근데 또 가.
아니, 두 번, 하루에 두 탕 무슨 일이야.
근데 두 탕이야.
저렇게 저 정도 해야지 되는겨. 그니까. 그냥 걸어 다니면서도 저렇게 해야지 잘하는겨.
아이, 무거워라.
아이고, 아이고, 잘 자라 우리 우리 뽕. 아이고 잘 자. 아이고 잘 자. 아이고 그랬어. 아이고 그랬어. 미쳤어. 아이고 많이 놀랐어. 우리 너무 못해서. 아이고.
어, 이렇게 하니까.
저 무게면 애기지.
나 옛날보다 진짜 느려지지 않았어?
차라리 언니 뱅뱅뱅 막 돌아다녔지.
초반에. 아, 따, 따, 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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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엄청 좋아.
진짜.
지금은, 아이고, 걸어다녀, 지금은.
이게 옛날에는 잘 모르니까 자리도 모르고 그냥 왔다 갔다 공짜 다녔는데 요즘은 그래도 약간 효율적으로 돌아다니는 것 같아.
맞아, 맞아. 공짜가.
그때가 칼로리는 많이 소모됐을 거야. 그때는 살이 많이 빠졌어.
어,
살은 진짜 많이 빠졌어. 지금은 약간 머리만 크는 거야. 근데 실력은 안 되고 아는 것만 많아지는 거야.
우와, 맛있겠다. 여기 미스 사이공, 볶음밥, 멘보샤, 축구 끝나고 먹는 만찬. 네, 왔습니다. 세라젬. 음료를 사면은 체험을 할 수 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너무 좋다. 최고얌 세라젬.
아, 왜 이렇게 늙은 기분이지? 그 폭삭 늙었네? 뭐야 이거?
약, 약이지.
우리 오늘 너무 열심히 산 거 아니야?
아, 대박이다.
갓생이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 나 집에 가서 중국어 공부하려고 했는데 할 수 있을까?
나 너무 빨리 정리해서 보내야. 아, 근데 시원하더라.
아니, 나 노트북까지 갖고 왔는데 노트북 좀 켜내는 거 아니야? 안 그러면 나 너무 무거운 느낌인데?
괜찮아. 나는 괜찮아. 언니는 켜.
나도 괜찮아. <laughs>
아, 나
제 나와바리에 왔습니다. 월드컵 경기장 풋살장.
짜잔!
안녕하세요.
응.
뭐 찍어? 어, 오늘의 일상.
아,
하루 종일 찍는 걸 보면서 왔어.
네, 구멍 났어요.
뭐야?
하필 여기. 어, 이걸로 쳐야겠다.
일부러 그런 거잖아. 아, 그냥.
뭐야, 왜 둘이 같이 와?
혼공 골키퍼잖아.
우리 집에서 왔어요.
오, 로라 잘하는데? 왼발?
고뇌하는 그녀. 어, 뭐야? 어, 잠시만. 뭐야? 저렇게 저렇게 스무스하게 한다고? 아. 아니, 아니 우리가 세 시, 두 시간만 하려는데, 어, 어지러워. 빈혈 세 시간 반 했어.
밥은 먹었어? 저녁?
어, 먹었어, 먹었어.
나 오늘 그거
아유, 가방이 너무 무거웠다.
어?
가방이, 가방이 너무 무거운 게 힘들었어.
어, 여기 전력 노출인데?
아, 오늘 진짜 너무 힘들다.
수민도 오늘따라 너무 힘이 없는 게 그러는 거야? 삼 대 삼 때문에? 아, 허벅지가 아주
어떤 운동을 했길래
삼 대 삼이 얼마나 치열했길래.
부상자가 두 명이나 있었네요.
이런 경기장에서
아, 야, 우리가 오늘 너무 힘, 너무 그거야.
거의 축구했네, 축구.
나 어지러워.
어지럽대. 야, 누가 제 당 좀 맺혀라.
그래. 골키퍼 좀 해.
하, 너무 힘들다. 이제 앞으로 축구는 두탕 뛰지 않는. 너무 힘들어 죽을 것 같아. 갓생 살려다가 인간임을 깨닫는 아주 나약한 모습을 오늘 깨달았어. 이제 앞으로 욕심 부리지 않게 했어. 안 할래. 바이.